자, 일단 이렇게 코 모양을 그리고요. 약간 수술한 티가 많이 나는 코를 제가 그리고 있고 빠른 속도로 지나가겠습니다. 그래서 비주 쪽은 약간 밝게 빛나는데 제가 그리고 있는 지금 이게 날개 연골, 콧구멍 위쪽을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이 날개 연골이 이렇게 날개 모양으로 보라색으로 그려봤고요. 실제 코 수술을 하게 되면 코끝에는 이런 식의 하늘색의 연골의 기둥을 만들게 됩니다. 비중격 연장법을 통해서 혹은 비주지지대법으로, 그리고 코끝에는 연골의 조각을 올려서 코끝의 모양을 높게 만들게 되는데, 크게 비중격 연장과 비주지지대 방법으로 이렇게 코끝을 높이게 되는데, 장단점이 있지만 비중격 연장의 방법이 조금 더 과하고 찝힌 느낌이 심하게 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라고만 일단 알아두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의 코가 약간 수술한 티가 나는 과한 코가 되냐면, 콧구멍의 위쪽 꼭지점이 찝힌 느낌이 나면 누가 봐도 밑에서 봤을 때 이 사람은 수술했다, 코 성형했다 이런 느낌이 나게 되고, 코끝에 연골에 밀려서 피부가 얇아지게 되면 그것 또한 비쳐 보이는 느낌이나 날씨가 추우면 빨간 느낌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콧구멍의 비율이 가로에 비해서 세로가 너무 길다 싶은 느낌이 들면 누구나 좀 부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코가 약간 수술한 티가 많이 나는 코라 할 수 있겠습니다.